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산란하시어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제자들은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 어리둥절하여 서로 바라보기만 하였다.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는데 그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갯짓을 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여쭈어 보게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님께 더 다가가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리고 빵을 적신 다음 그것을 들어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유다가 그 빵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식탁에 함께 앉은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아무도 몰랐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주머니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예수님께서 그에게 축제에 필요한 것을 사라고 하셨거나 또는 가난한 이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이려니 생각하였다. 유다는 빵을 받고 바로 밖으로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너희는 나를 찾을 터인데 내가 유다인들에게 말한 것처럼 이제 너희에게도 말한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나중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베드로가 다시 주님, 어찌하여 지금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목숨까지 내놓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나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얼마나 복된 선언인지요. 너무나 역설적이게도 이 복된 선언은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배신을 예고하는 이야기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기 전 우리에게 남기신 말씀인 고별사의 시작입니다. 당신께서 지금까지 해오셨고 또 지금 하고 계시며 또 앞으로 다가올 그 일을 통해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그 영광은 무엇일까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자가 죽음과 부활입니다. 이 같은 하느님의 영광을 대하는 제자들의 반응이 적나라하게 보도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배신 이야기인데요. 유다가 그 빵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유다 이스카리옷은 예수님께 꽤나 신뢰를 받는 제자였습니다. 그가 공동체의 돈주머니를 관리했기 때문이지요. 세관장이었던 마테오를 제치고 재정 관리를 맡을 만큼 유다는 신뢰가 갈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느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보게 되는 순간 그는 그 영광을 거부하는 듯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가 회개하기를 바라며 여러 차례 기회를 주셨지만 유다는 결국 회개하기를 거부합니다. 하느님의 영광을 자기 뜻대로 바라보는 편을 선택합니다. 제자 공동체의 수장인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느님의 영광이 선언되는 자리 앞에서 베드로의 반응입니다. 예수님께서 줄곧 말씀하시고 가르치셨던 것을 베드로는 알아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알아듣고 싶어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의 믿음과 충성심을 오만하게 드러낼 뿐입니다. 주님, 어찌하여 지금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목숨을 내놓겠습니다. 베드로의 자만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참으로 싸늘합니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코로나19가 빚어낸 특별한 사순 시기를 보냈습니다. 미사가 중단되었던 작년보다는 사정이 좀 낫지만 미사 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은 여전합니다. 평소 교회가 여러분을 귀찮게 만들었던 많은 요구들이 사라졌습니다. 이 같은 특별한 사순 시기가 어떠셨는지요? 어떠한 요구도 받지 않을 때, 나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하는 때에 내 믿음의 민낯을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실 영광, 극심한 고통과 부조리함 속에 들어 올려진 십자가 죽음, 그 죽음을 통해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 과연 이 영광을 나도 원하고 있는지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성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일상적이지 않은 일상을 1년 넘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시국에 과연 성주간 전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많은 행사와 신심 행위로 덧씌워졌던 성주간입니다. 오로지 미사밖에 남지 않은 이 주간에 과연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순수한 성주간 동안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잘 발견하시길 축원합니다.